나머지 정리 쪽에 선물 일 번인데 이 문제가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했던 문제 같아요. 저한테 질문도 개인적으로 제일 많이 한 것 같고. 자, 적어봅시다. 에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b를 에이엑스 플러스 b로 나누니까 몫이 큐 원 엑스고 나머지는 알 원이다. 그럼 이 나머지 알 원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일 차식이 영 될 수 있게 x 대신에 뭘 대입하자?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하자. 그게 알 원이다. 정리까지 끝까지 해놓을게요. 마이너스 a제곱분의 b세제곱 더하기 b죠. 자, 그 다음에 에이엑스 네제곱 더하기 b 역시 에이엑스 더하기 b로 나눴을 때 몫이 큐 투 엑스 생기고 나머지 알 투. 자, 그래서 나머지 알 투 역시도 x 대신에 마이너스 a분의 b를 대입해서 음, 정리해 놓으시면 a 세제곱분의 b 네제곱 더하기 b 되죠. 근데 여기서 알 원하고 알 투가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문제에서 알 원하고 알 투가 같다고 했으니까 둘을 같다라고 놓으면 마이너스 a제곱분의 b세제곱 더하기 b랑 a 세제곱분의 b 네제곱 더하기 b가 같으니까 한쪽으로 몰아서 음, 정리해 보시면 a 세제곱분의 b 네제곱 더하기 a 제곱분의 b 세제곱이 영인 거죠. 그러면 여기서 공통 부분으로 a 제곱분의 b 세제곱으로 묶어주시면 a분의 b 빼기 일이 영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 어, 여기 끝에 보시면 에이비가 곱해서 영이 아니라 그랬죠. 그 얘기는 a도 영, a도 영이 아니고 b도 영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a분의 b가 무조건 일이에요. 다시 말하면 얘는 영이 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얘가. 그래서 얘가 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수학에서는 항상 얘기하지만 안 쓰는 조건 없어요. 그래서 b는 a다 라는 사실을 일단 알아놨습니다. 잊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는 근데 여기서 뭐가 문제냐면, 아, 식이 잘못됐죠? 아, 여기다. 어쩐지. 자, 잠깐만요. 여기가 플러스 일이네요. 그쵸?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a가 되겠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a다. 근데 이거밖에 모르잖아. 에이비 구해야 되는데. 그리고 결정적으로 문제는 얘를 구하는 거야. 그럼 이건 몫을 구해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여기서 이거 먼저 한번 확인해봐. 이 구한 이 b 값을 여기 나머지에다 한번 넣어보세요. 여기랑 여기. 여기다 넣어보시잖아요. 그러면 딱 얘랑 얘가 둘 다 영이 나와버려요. 이해되시나요? 얘를 여기다 넣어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계산해보세요. 나머지가 영이라는 거. 그러면 식을 다시 한번 작성을 할 수 있겠죠.
왜냐면 이제 b가 마이너스 a인 걸 알았으니까 요 식이랑 요 식에서 요것도 둘 다 영인 걸 알았으니까 이제 식을 써보게 되면 자, 이렇게 되죠. A x 세제곱 빼기 a는 ax 빼기 a 곱하기 큐 원 엑스죠. 그럼 얘가 마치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놈, 어, 이놈을 얘 곱하기 얘로 표현하는 거니까 인수분해하면 되겠구나라는 거예요. 인수분해하면. 그래서 a로 묶어서 x 세제곱 빼기 일이니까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나오죠. 따라서 결론적으로 여기서 얘기하는 큐 원 엑스가 바로 뭐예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조금만 올릴게요. 자, 이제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 같은 방식으로 이제 a 네제 ax 네제곱이죠. ax 네제곱. 자, 그래서 ax 네제곱 빼기 a는 ax 마이너스 a 곱하기 큐 투 엑스죠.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 인수분해하면 나오겠네. 그래서 a로 묶어놓고 x 네제곱 빼기 일이죠. 그러면 a로 일단 한번 합차 x제곱 빼기 일, x제곱 더하기 일. 한 번 더 할 수 있죠. a 곱하기 x 빼기 일, x 더하기 일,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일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요 놈이 여기까지니까 나머지 부분이 바로 뭐예요? 큐 투 엑스겠다. 그래서 큐 투 엑스도 구했다. 그래서 큐 투 엑스는 x 더하기 일, x제곱 더하기 일. 그래서 아까 구하는 게 큐 원 엑스에다가는 이 대입한 거, 그죠? 그래서 큐 원 엑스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여기다 이제 이 대입해서 계산해 보시면 얼마 나와요? 이 대입하시면 칠 나오죠? 그래서 칠이고요. 그 다음에 큐 투 엑스에다가는 일을 대입해야 되죠. 얼마 나올까요? 사죠. 정답은 얼마예요? 더해서 십일이라는 정답이 나오게 되죠. 자, 전체적으로 한번 풀이를 쭉 한번 보시면 음, 확인 한번 해보세요. 이 문제를 좀 많이 어려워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봤을 때 문자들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계산도 그렇고요. 그래서 순서대로 쭉 따라서 선생님 푼 거 쭉 따라 보시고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